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종현아, 오빠. <laughs> 오빠 지금 힘들다. 오빠 지금 힘들다. 우리 우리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 아니었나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맥주가 여덟 개는 없고 여섯 개밖에 없어요.
네, 괜찮아요. 저희 한 개씩 먹어요.
여섯 개
감사합니다. 이거 뭐야? 아, 뭐야?
감사
어, 네,
내가 해줄게. 어, 내가 내가 줄게. 어,
장난 이거. 오. 일단 여기 들어가고.
이거 하나 어, 저 뭐야? 지금 술 하고 다녀. 어, 옆에 봐. 옆에 봐.
Nice, nice, nice.
흔들린다, 흔들린다, 흔들린다.
어?
이차 이차 이마 이거.
감사합니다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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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지금 진짜요? 어, 치킨 왜 시간세요?
우리 어, 여기 보고 하나, 둘, 셋. 동영상이다 그냥 하면 된다. <laughs> 야, 비 온다. <laughs>
아, 비가 좋다.
근데 여기서 왜 비린내가 나지? 야, 기운이 나는 것 같다. 자, 같이 한잔, 한잔 해. 짠! 아우, 야, 이게 소주가 맥주가.
원샷이야 이거.
어, 지금 소주다.
아.
소주가 팔이다.
우리 다이빙은 하러 가는 거죠?
네, 해야죠.
있으면 저희가 뛰세요 할 거예요. 여기서 발을 뛰지 말고 그 점프해서
아, 아,
오!
나이스! 오!
하나, 둘!